자, 오월 팔일 어버이날입니다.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고요. 오전 열 시 사십 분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자, 제룡산업도 제가 사월 이십육일, 이십칠일 이렇게 두 차례 또 이렇게 또 찍어서 올려드렸던 종목입니다. 자, 그럼 사월 이십육일 기준이니까, 자, 요때 종가 기준으로만 보더라도 지금 거의 뭐 두 배 가까이 상승하는 이러한 모습 나오고 있죠. 자, 지난 영상에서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말씀드렸고 전고점 돌파 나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모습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자, 이제는 뭐 거의 뭐 바닥 구간에서 뭐 세 배 가까이 올라오고 있는 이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 투자 주의 경고를 또 한번 생각해야 되는 이제 그러한 시점까지 다가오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자, 일단 뭐 장중 또 신고가를 또 돌파를 했고요. 이제 단기 과열 이제 또 예정에 있기 때문에 이제 어느 정도는 좀 단타 세력이 들어올 수가 없기 때문에 좀 진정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단기 과열이 걸리면 삼십 분에 한 번씩 이제 단일가로 체결이 되기 때문에 단타 세력이 답답해서 못 들어오죠. 그래서 결국에는 좀 조정, 단기 과열 기간에는 좀 조정을 주고 단기 과열 해제와 함께 다시 한번 상승할 가능성을 또 생각을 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진짜 뭐 꾸준하게 상승이 나와줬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리고요. 일단 내용을 말씀드리기 전에 이제 하다 하다 이제 뭐 무슨 횡재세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삼 년 한시 도입 검토? 이게 진짜 말이 되냐 이겁니다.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전쟁으로 인해서 글로벌적으로 뭐 지금 뭐 중동 전쟁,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뭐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국제 유가가 상승을 하면은 물가가 상승하는 걸 걱정해야 되는데, 반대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석유 관련 기업들과 특히나 이제 정유 관련 기업들, 뭐 예를 들자면 뭐 에스케이 이노베이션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죠. 자, 이 경유 정유 기업들의 실적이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면은 이제 어닝 서프라이즈를 또 기록을 하게 되는데, 이제 그동안에 뭐 꾸준하게 예를 들어서 뭐 오조 원의 매출을 꾸준하게 달성했다 칩시다. 근데 갑자기 이러한 이유로 인해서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을 했고, 뭐 갑자기 그냥 매출이 뭐 십조 원이 나왔다. 그러면은 이 초과분에 대해서 세금을 떼겠다라는 겁니다. 크, 기업 입장에서도 이게 참 어이가 없을 것 같아요. 금투세 도입도 말이 안 되는데 횡재세까지 이야기 나오고 있으니 정말 여러분들 이 무관심은 무서운 겁니다. 여러분들이 목소리를 내셔야 돼요. 금투세 역시도 내년에 시행될 예정이고 내용을 이렇게 정리를 해놨으니까 한 번씩 좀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전히 시간이 있고 개선의 여지가 있을 때 여러분들이 목소리를 내셔야 돼요. 아시겠습니까? 자, 일 번 찬성, 이 번 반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의견을 문자 메시지로 한 번씩 꼭 좀 남겨주세요. 아시겠죠? 반대 많으면 청원 다시 한번 진행할 예정입니다. 꼭 개선이 돼야 됩니다. 자, 일단 에이아이 시대가 시작이 됐다라는 말씀을 지난번에도 열심히 또 해드렸습니다. 그죠? 일단 뭐 제룡산업의 이슈는 일단은 뭐 대부분이 이제 비슷한 그러한 상황인데, 일단 지금 엄청나게 상승하고 있는 그러한 전력 그 이제 부족 사태, 이런 이야기들로 인해서 새로운 이제 슈퍼 사이클이 전력 쪽에서 다가왔다라는 겁니다. 에이아이 서버가 엄청나게 증가를 하고 있고 데이터 센터가 엄청나게 증가하고 있고 메모리 반도체 공장들이 지금 미국 지역 같은 경우에 엄청나게 건설이 되고 있는 지금 그러한 상황이고요. 추가적으로 배터리 공장들, 이게 다 이제 최첨단 공정들을 포함한 그러한 이제 공장들이기 때문에 뭐가 많이 잡아먹어요? 전력이 많이 잡아먹는다라는 겁니다. 공장을 아무리 많이 짓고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엄청나게 확장을 하고 증설을 하고 하면 뭐합니까? 결국엔 전력이 없으면 아무것도 안 되겠죠. 그래서 지금 에너지 위기다, 전력 위기다, 지금 그렇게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나 미국 같은 경우에는요, 한번 또 보여드리자면, 자, 여기 아니라 요거예요. 지금 송전 인프라 대다수 사용 기한이 삼십 년에서 사십 년인데 삼십 퍼센트가 이미 노출, 위험에 노출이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칠십 년, 아, 칠십 퍼센트 가량은 이십오 년 이상이 됐기 때문에 이천삼십오 년까지 전력 인프라 교체 총력을 다해야 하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얼마나 빠르게 전력 인프라 구축을 할 수 있느냐가 중요해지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기존 전력망의 송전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 전선 등을 교체하고 새로운 지역의 전력망을 건설해야 하는 그러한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게 굳이 미국만의 문제가 아니다라는 거죠. 글로벌적인 문제 되겠습니다. 최근 들어서 빅테크들이 동남아시아 지역 쪽으로 이 데이터 센터를 건설하기 위해서 또 엄청나게 대규모의 투자를 이어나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굳이 미국의 문제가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문제다라는 거죠. 에너지 위기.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앞으로의 모멘텀이 되어 줄 것이고, 그동안에 이러한 이슈로 이제 올랐다면 앞으로는 이제 숫자로 증명을 해 줘야겠죠. 이제 실적과 매출들이 올라갈 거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꾸준하게 확인을 하시면서 투자를 이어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내용은 요 정도로 정리를 했고요. 자, 오월 무조건 잡아야 되는 이 종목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계속 힌트 드리고 있어요. 전력망 교체 임박시기라고. 미국은요, 엄청나게 지금 전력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십칠 일 전까지 진입할 거고요. 목표 두 배입니다. 여러분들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두 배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또 여러분들께서 내가 지금 여전히 손실 중이고 단기 확실하게 수익을 내가 쌓아 나가고 싶다라고 희망하시는 분들 구독해 주시고요. 제 채널 구독했다고 문자 한 번씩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매일같이 종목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선적으로는 요 상한가 조건 검색식 여러분들이 하루에 하나 두 개 정도는 꼬박꼬박 매매해서 수익 챙기실 수 있도록 세팅을 해 놨으니까요. 받아 가셔서 사용 가능하신 분들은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상한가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요, 검색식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직접적으로 제가 더 다 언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오플로우, 제룡산업 제가 두 종목 오늘 오전에 장 시작 전에 공유해드렸고요. 자, 이오플로우 역시도 영상을 찍어 드렸던 종목이고, 제룡산업 역시도 영상을 찍어 드렸던 종목입니다. 영상 다 시청하실 수 있으니까요, 채널에서 한 번씩 찾아서 시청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실시간으로 확인을 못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친절하게 문자 메시지로 이렇게 다 보내드리니까요, 확인하시고 매매만 잘 진행하시면 됩니다. 매수 가격, 매도 가격 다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편안하게 매매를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또 실시간 소통방에 입장 원하신다라고 하는 분들은 초대해달라고 문자 한 번씩 남겨주시면 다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룡산업 같은 경우에는 팔천오백 원을 도달하면서 이십 퍼센트 수익이 완성이 됐고요. 이오플로우 역시도 오천 원을 돌파하면서 십오 퍼센트 수익이 완료됐습니다. 자, 그리고 어제 제가 세명전기 영상을 또 찍어 드렸습니다. 어제 영상 찍어 드린 이후에 상한가를 갔고요. 상한가 이후에 오늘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면서 이십 퍼센트 이렇게 또 상승이 나왔어요. 누적 이틀 동안 오십 퍼센트다 라는 겁니다. 자, 그럼 하나하나 실제로 보도록 할게요. 자, 세명전기 어제 상한가 갔죠. 어제 상한가 이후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줬기 때문에 누적 오십 퍼센트 달성이 됐고요. 자, 제룡산업 한번 볼게요. 제룡산업 역시도 오늘 보시면 네, 칠천 원 이하 쪽으로 좀 내려오면서 매수가 됐고요. 최고 지금 상한가까지 진입을 하려고 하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상한가 가게 되면은 이제 또 이십구 퍼센트 수익이죠. 자, 그리고 이오플로우 역시도 오늘 자, 장을 사천오백사십 원에 시작을 했고 최고 십팔 점 이칠 퍼센트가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십오 퍼센트 이상 수익입니다. 잡으신 분들 네, 축하드리겠고요. 이렇게 매일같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아직까지 구독을 안 하신 분들께서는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문자 한 번씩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구독 인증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는요, 자, 다섯 분 추첨할 겁니다. 매일 다섯 분 추첨해서 금융투자상품권 십만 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십만 원도 받아가셔서 여러분들이 꼭 예수금으로 전환을 하셔서 제가 공유해드리는 종목으로 조금씩 매일같이 조금씩만 시간 투자하셔가지고요, 수익 쌓아 나가시다 보면은 충분히 목돈이 만들어질 거고요. 여러분들의 손실도 만회되시면서 단기간 또 예수금도 불어나는 네, 이러한 경험을 반드시 하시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꾸준하게 공유 받아 가시는 분들께서는 이렇게 고맙다고 수익 인증 문자 이렇게 또 한번 남겨주시거든요. 네, 이런 것들 보면은 제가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네, 뿌듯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좀 자신감을 가지시고, 아직까지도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꼭 구독 눌러주시고 상단의 번호로 구독 문자 한 번씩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배 종목 이번 달 꼭 진입하셔서 두 배 수익 만들어 가시기 바랄게요. 자, 이제 주가는 사실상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전 고점 돌파까지도 완벽하게 나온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은 사실 매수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일부 매도를 진행을 하셨어야 되는 지금 그런 자리까지 올라왔습니다. 그죠? 제가 요때 영상을 찍어 드렸고, 요때 기준으로도 거의 지금 한 사십 퍼센트가량 지금 올라와 있는, 사십 퍼센트가 아니죠. 두 배니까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지금 올라와 있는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한 절반 정도, 이미 한 요 부분에서는 절반 정도는 일단은 매도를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나머지 물량을 좀 들고 가시면서 장기적으로 어, 보시는 방법 요렇게 이제 보셨어야 되고, 이제 새로 이제 매수를 진행을 내가 해야, 해봐야겠다 라고 관심을 가지시는 분들은 지금 여전히 과매수 구간이거든요. 알에스아이 지표상 과매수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서 잘못 매수 들어갔다가는 그대로 한번 급락 나오면서 손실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기다리시라는 거예요. 날아가면 어쩔 수 없다라고 생각하시고 일단은 조정 구간을 우리가 한번 기다려야 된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한 요 정도까지는 나와줄 걸로 생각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만나는 지점이 칠천백 원 정도, 네, 그러니까 칠천 원에서 칠천백 원 사이 요 구간까지는 좀 조정이 다시 한번 들어올 것인지를 지켜보시면서 네, 분할 매수를 하셔야 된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최종적으로는 이제 이 구간대에 요렇게 좀 잘 지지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사실상 최종 지지선은 육천오백 원 요렇게도 지금 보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자, 오늘 종가가 또 중요하겠죠? 팔천육백 원에서 이제 마무리가 된다라고 하면은 일단 단기 과열 예고이기 때문에 단기 과열로 이제 지정이 삼 일 동안 되게 되면은 사실상 또 주가 조정을 또 우리가 예상을 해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근데 이제 사실상 매수의 힘이 강하면 단기 과열이 걸리더라도 주가는 상승하기 마련인데, 이제는 조정을 한번 생각을 해야 될 때다라는 겁니다. 적어도 이 알에스아이 지표상 칠십 부근까지 좀 빠진다라고 했을 때는 충분히 칠천오백 원 선까지는 좀 단계적으로 빠질 수 있다, 이렇게 가능성을 생각하고 있으니까 일단은 좀 일 차적인 매수 조정 구간을 칠천오백 원으로 잡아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일단 뭐 전고점을 또 이탈하지 않아야 되는, 주봉상 이탈이 안 돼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육천오백 원까지도 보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가 매수 좀 잘 진행하시기 바라겠고, 이제 금리 인하 기대감인데 지금 또 뭐 미국은 금리 인하 기대감이 좀 살아나고 있는 상황이지만, 또 특히나 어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애틀랜타 연합은행 총재 뭐 카시칸인가 뭐 이름도 네 이름도 잘 헷갈려서 기억이 안 나는데, 어찌됐건 뭐 금, 현재 금리를 좀 유지를 당분간 해야 된다, 그런 좀 매파적인 또 이야기가 나오게 되면서 미국 증시가 조, 조, 조정받고 이제 마무리가 됐는데, 이제 그래도 금리는 결국 내릴 것이다. 지금 이렇게 전망이 또 바뀌고 있는 상황입니다. 고용이 이제 둔화가 되고 있어서 경기 침체가 또 우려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금리 인하는 할 수밖에 없을 것이고, 이제 물가가 잡히면 결국엔 금리를 인하할 거기 때문에 이번 달에 발표가 될 이제 또 주요 경제 지표에서 우리가 또 힌트를 얻어야겠죠. 이런 주요 경제 지표들이 예상치보다 또 저조하다면 충분히 금리 인하 기대감에 더욱더 힘을 실어줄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구월 정도로 전망이 되고 있는 이러한 상황인데, 주요 경제 지표들이 이제 저조한 기록을 써 내려간다면 좀 금리 인하 기대감이 약간은 앞당겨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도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요. 어찌됐건 지금 시장 상황 잘 대응해 나가다 보면 금리 인하가 다가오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항상 네, 잘 대응하시면서 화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정말 이게 말이 안 돼요, 여러분. 진짜 어떻게든 세금을 더 걷어가려는 궁리를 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다라는 거죠. 진짜 증시 망가집니다, 여러분들. 무관심이 정말 무서운 거고, 정말 이십오 년 시행될 예정이니까 한 번씩 꼭 좀 관심을 가져주세요. 아시겠죠? 목소리를 내셔야 됩니다. 찬성 일 번, 반대 이 번 문자 한 번씩 남겨주시고요. 문자 남겨주시면 확실하게 보답으로 단기 수익 종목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룡산업 자료도 보내드리겠습니다. 찬성 일 번, 반대 이 번입니다. 상단의 번호로 문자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릴게요. 자, 그리고 상반기가 이제 오월과 유월 두 달 남아 있습니다. 자, 여전히 못 잡으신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되는 대시세 종목 되겠습니다. 상반기 역시도 진행 중이고요. 이제 최근 들어서 제가 늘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 반도체 슈퍼사이클이 시작이 됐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드리고 있죠. 그래서 앞으로는 정말 이 에이아이 반도체에 대한 어떤 필수 핵심 기술을 보유한 기업들이 굉장히 크게 주목을 받게 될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역시도 현재 실사 계획을 논의 중에 있는 그러한 기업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대규모의 공급 계약이라든지 기술 수출, 뭐 엠앤에이 이런 부분들까지도 지금 기대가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현재 시가총액 천억이니까 굉장히 중소형주죠. 그래서 유통 물량은 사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히 매수하실 수 있는 물량이 아직까지도 너무 널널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시장 상황에 따라서 당연히 다르겠지만 목표 기대 수익률은 최소 열 배에서 이십 배 가까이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들이 큰 수익을 한번 좀 소액으로 참여하셔서 경험을 좀 하시고, 하반기 역시도 준비하고 있죠. 늘 말씀드리고 있, 있으니까 하반기 이어서 여러분들이 또 참여를 하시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작년 이제 하반기에 이제 또 진행을 했었던, 올해 상반기까지 진행이 됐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종목이었냐? 작년 이제 십이월 사일 제주반도체와 엔캠 이렇게 두 종목을 각각 집어드렸습니다. 반도체 섹터, 이차전지 섹터, 그죠? 그 제주반도체는 매수가 확실하게 칠천이백 원에서 칠천오백 원, 엔캠은 칠만 원 이하 이렇게 이제 잡아드리게 됐어요. 자, 뭐 내용은 뭐 굳이 자세하게 설명드리진 않을게요. 여기 다 내용 나와 있으니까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한번 볼게요. 자, 엔캠 같은 경우에 이제 십이월 사일 요 날짜에 칠만 원 이하, 네, 충분히 매수가 가능했죠. 그래서 매수가 이때 완료가 됐고, 제주반도체 역시도 십이월 사일 요 날짜죠. 그래서 제가 잡아드렸던 매수가 근처에서 머물렀기 때문에 매수가 완료가 됐습니다. 자, 그래서 언제까지 이제 끌고 가면서 마무리가 됐느냐? 자, 일월 이십이일 거의 뭐 이제 한 두 달 가까이 이제 끌고 간 거죠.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삼만 원 이상 이제 올라가게 되면 수익 매도하자라고 말씀을 드렸고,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요날, 요날 이제 매, 마무리가 됐습니다. 일월 이십이일 고가 삼만 천육백 원 확인되죠. 그래서 다섯 배 가까운 수익으로 정리를 했습니다. 사실 고점이라고 하는 게 어디까지 올라갈지 몰라요. 그래서 어깨 부근에서 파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고, 만족할 줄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또 수익 실현을 완료가 됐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엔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월 이십일에 매도를 또 이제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삼십이만 원 돌파할 경우에는 매수가 대비 사 점 오 배 이상이니까 매도하고 눌림목 구간 재매수 타점 한번 더 다시 잡아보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엔캠 같은 경우에도 한번 볼게요. 엔캠은 이월 이십일 요 날짜죠. 그래서 요 날짜에 최고 삼십삼만 팔천 원까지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사 점 오 배 이상 거의 뭐 다섯 배 가까이 이제 수익이 완료가 됐기 때문에 충분히 이제 또 만족할 수가 있었겠죠. 꼭 열 배, 이십 배 먹어야 되는 거 아닙니다. 그래도 다섯 배 이상 크게 또 수익을 날 수 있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께서도 반드시 참여하셔야겠죠. 그래서 이렇게 두 종목 수익이 완료가 됐다라는 것이고, 잘 따라와 주신 분들께서는 이렇게 또 크게 또 수익을 만들어 내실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좀 뒤늦게 들어오신 분들도 계세요. 하지만 뒤늦게 들어왔어도 이렇게 또 크게 또 수익을 만들어 드릴 수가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반드시 잡으셔야 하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절대 놓치지 마시고 경험 삼아서라도 꼭 참여를 하시기 바라겠고, 이번에 큰 수익이 경험이 됐다 그러면은 이제 확신을 가지고 하반기 역시도 참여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이 바닥 구간에서 정말 이 박스권 안에서 대량의 매집이 들어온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잘 찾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런 종목뿐만 아니라 추가적으로 확실하게 모멘텀이 보유가 된 그러한 종목들을 발굴하는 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준비해 놓은 정말 이 상반기 폭등할 종목 아직 늦지 않았으니까 꼭 참여하셔서 큰 수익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고요. 하반기까지 준비된 종목 여러분들께서도 꼭 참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공일공 삼공구사 칠육공팔 번호로 대시세 요렇게 세 글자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큰 수익 꼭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고요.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